오늘도 제 소중한 친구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 네, 네, 누구시죠?
감사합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대중문화를 장애 필터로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관련한 글을 쓰는 칼럼니스트 차미경입니다.
작가님, 요즘 장애 관련된 소, 장애를 소재로 해가지고 드라마나 영화에서 장애 관련된 캐릭터나 장애 관련된 주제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많아졌죠. 아주 많.
많아졌죠. 제가 어릴 때 기억에 남는 건요, 마라톤이나 기봉이, 뭐야, 무슨 기봉이더라?
아, 그 세대일 수 있겠네요.
그 달려 맨발의 기봉이, 그래.
맨발의 기봉이. 우리 동네 바보형이라고 불리울 만한 지적장애인 캐릭터들이 희화화돼서 굉장히 재미의 요소로 쓰였던 경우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맞아. 아, 그러네.
반면에 뭐 시각장애라든지 지체장애라든지 무기력하고 무능한 사람으로 그려졌던, 근데 그런 기조가 계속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고, 지상파 삼 사에서 하는 주말 연속극의 장애를 가지고 나오는 주인공들은 다들 그렇게 막 낫고 싶어 해요.
어.
<laughs> 네네, 막 휠체어에서 일어나고 싶어 하고 눈을 뜨고 싶어 하고 그냥.
아, 이 장애를. 어, 근데 주인공이 아무튼 물론 장애인이네요.
네, 주인공이 시력을 잃어가는데 얼마를 모아서 이 눈을 뜨게 하고 수술을 해야 하고 막 이런 거에 초점이, 심봉사도 그 심청이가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가족이 희생을 하잖아요.
어. 음.
그런 기조가 별로 이 시대에도 변하지 않아서 장애를 가진 가족은 이 아이의 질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안 나으면 뭔가 되게 미안한 거.
아, 아직도 근데 그렇게 많이 쓰이는구나.
많죠. 하다못해 공익 광고에서도 엄마의 목소리를 찾아주세요.
그죠? <laughs> 그게, 예, 그죠.
그러는데 소화를 하는 목소리도 엄마의 목소리거든요. 근데 반드시 육성으로 목소리를 내야만 하는 것처럼 엄마의 목소리를 찾아주겠다. 목소리를 뭐 인공, 인공지능이 내주면 막 굉장히 감동하고 눈물을 흘리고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음.
그 웨어러블 로봇을 입고 쏴야 활을 잘 쏘는 것도 아닌데 굳이 휠체어에 쏴도 감동인 것을.
그니까. 그니까요.
장애는 여전히 비장애인 분들의 시각에서는 극복되어야 하고 나아야 하고 그래야만 하는 질병인 거죠.
고등학교 들어가지고 봤던 그게 제가, 아, 이거 보면 안 됐던 것 같은데 봤네. 그 조, 조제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라는, 제가 그게 왜 기억에 나냐면 제가 그때 휠체어를 열심히 타고 다니던 시절인데 그 휠체어를 타고 다니던 여자 주인공 조제가 진짜 이 장애인의 사랑이라는 게 이런 모습인 것 같은데, 거기서 보면 조제가 되게 불쌍한 사람도 아니고 되게 진취적이고 되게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정말 많이 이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하잖아요.
<laughs> 뭐였을? 아, 아, 보셔도 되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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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제는. 좀 그런 모습이.
그 조제 호-, 호랑이의 한국판 버전 남주혁 씨와
아, 근데 이건 또 아니에요. 장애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뭔 차이인지 모를 거예요. 그냥 똑같이 보일 거예요.
맞아요.
어, 여기는 한국 사람은 한지민이 나오네? 이거 뭐 남주혁이 나오네? 그냥 이러면서 보셨을 텐데, 전 여기서 나오는 한국판에서 나오는 조제는 멋있지 않았어요. 그냥 불쌍했어요.
음, 맞아요.
공감되지 않았어요.
음.
되게 이게 장애인이구나라는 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처량했어요. 진취적이고, 예.
아다르고 어다르라고 하잖아요.
이걸 근데 모를 거예요. 이게 장애 모르는 분들은 이거 진짜, 예.
네, 그 미묘한 차이를 걔네 못 살렸어요. 못, 못 살렸어.
이거 진짜 한국판에서는 조제가 무조건 누나예요. 정말 이 한지민 씨가 아 배우 나이가 많다가 아니라 여기 묘사되는 캐릭터도 자체도 보면은 분명히 누나고 사회생활도 더 했고 세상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오히려 뭔가 주도적으로 진취적으로 해야 될 수 있는 이런 입장인데 오히려 되게 짓눌려 있고 휘둘리고 좀 연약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러브씬이 끝나고 나서 그 한지민 씨가 하는 말이 있어요. 장애인 건드렸으니까 어, 너 이제 나쁜 놈이야?
아 맞아. 아 나 진짜 아 그래 그런 거 있었어.
너무 이게 뭐지? 갑자기 잘 보셨더라도 그 장면에서 아마 다 와르르한 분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 장면이 <laughs> 가장 망쳐버린 장면이 아닐까.
저는 이게 일본판이랑 한국판의 차이를 알 수 있는 분이다?
예, 예.
이거는 저는 그때부터는 명예장애인 정도는 드려야 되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봤던 드라마입니다, 여러분. 왕좌의 게임에 저신장 장애를 경험하고 있는 피터 딘클리치라는 배우가 연기한 티리온 라니스터라는 캐릭터가 주인공 중에 하나인데 모사꾼이에요.
왕좌의 게임. 음. 음.
정말 이 머리가 빨리 들어서 세상 혼자 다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착하지도 않아.
음.
약았어요, 약았어 사람이. 좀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솔직히 장애인으로 살면서 그래 장애인은 사실 착하고 불쌍한 것보다 살아남기 위해서 약은 사람이 좀 더 나는 진짜 현실 장애인에 좀 더 맞는 것 같아.
파라메딕 앙헬이라는 스페인 작품이 있어요. 남자 주인공이 휠체어를 탄 배우, 휠체어를 타고 등장한 장애인이거든요.
어.
스토커로 나옵니다.
어. <laughs>
사랑했던 전 여친을 스토킹하는 굉장히 나쁜 스토커로 나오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중증 장애인이 스토킹을?
저 그게 너무 궁금했잖아요.
네.
와, 우리나라 같으면 스토킹 절대 못하는데? 장코를 두 시간씩, 세 시간씩 기다리는데 어떻게 스토킹을 해? 근데 이 파라메딕 앙헬의 주인공은 장코를 타고 스토킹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장애인이 되게 순하고 착하고 이렇게 천사의 이미지가 아니라 아, 스토커의 이미지 되게 신선한데? 또 당사자와 부모님 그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는 드라마가 우리들의 블루스였어요.
아 진짜요? 아 거기는 당사자 배우가 나오죠.
네. 그죠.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허, 내가 장애 아이를 키우면서 장애 가족으로 살면서 나 이렇게 힘들었잖아. 근데 그걸 너무 긁어주니까 너무 좋았어.
아,
나를 공감해주고 나를 토닥여주는 것 같아서 작가님에게 너무 감사했어. 저는 반대로 당사자의 입장에서 보면 너는 평생 내 짐이었어.
아 그래 그 묘사가 있네.
너 때문에 불행했어.
이 내 장애인 자매 때문에 내가 평생 나는 결혼도 못해, 난 연애도 못할 거야 이러고 있던 차에 멋진 남자 김우빈이 오세요.
음.
너의 그런 힘든 일들 내게 다 기대! 약간 이런 식으로.
그죠. 너는 부끄러운 존재야. 너는 짐짝이야를 상정을 하고 이야기를 만들어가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갈등이 물론 장애 당사자들이 다니다 보면 별별 걸 다 겪지만 굳이 저렇게 과장되게 저기에 그려 넣어야 했을까? 당사자들이 공감하면서도 기분이 안 나쁠 수 있는 장면으로 만들 수는 없었을까 싶은 지점이 저는 그 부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굳이 뭘 저렇게까지 싶은 장면을 그려서 장애는 이렇게 힘들고 차별당하고 불쌍하고 아무튼 밖에만 나가면 힘든 가족 구성원이야를 말하고 싶어서 저렇게까지 그렸어야 했을까?
맞아. 그니까요. 진짜 있는 일이잖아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쵸, 맞아. 이런 거 있죠. 장애인들이 이런 일이 있는데 이런 일들만 겪는 게 아닌데 죄다 묘사되는 건 죄다 이런 거라서 우리가 지금 전 비슷한 걸로 최근에 제가 봤던 것 중에 그 청설이라는 여, 영화가 우리나라 리메이크돼서 주인공 캐릭터 중에 한 명이 수영을 하는 수영 선수여가지고 수영을 하는데 수영장에 장애인 <laughs> 아 저도 이거 보고 진짜 까무라쳤는데 아 이게 아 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맞아요. 과잉하죠. 과잉해.
비장애인 아이들의 부모님이 와가지고 단체로 항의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불결하다며.
어떻게 청각장애인이 수영장에 내, 들일 수가 있냐. 다 내쫓아라. 어, 장애인들을 어떻게 이렇게 같은 수영장에 내보낼 수가 있냐. 저도 수영하는 거 좋아해서 거의 평생 수영장 많이 갔는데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상황이에요.
저는 그런 장면이 어떤 장면처럼 느껴지냐 하면 너무 자극적이라서 장애인들을 편들어 주자고 만든 건데 오히려 편이 안 되는, 그래 얘, 얘 키 작어, 다리, 다리도 저기, 저기 길이도 짧아가지고 만절뚝거려.
<laughs> 아 맞아. 아. 맞아요. 그니까요.
그래 장애인 그래 못생겼어, 매력도 없어. 그런데 그래도 자, 찬찬히 봐봐, 장애인 다 똑같아. 이렇게 말하면 듣는 우리 장애인들은 얼마나 기분이 나쁠까요?
그러니까요.
그런 장면이 근데 너무나 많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그런 거예요. 이게 장애 감수성이라는 게 굳이 장애를 적극적으로 막 무슨 시각장애인이 나오네, 장애인이 누가 나오네 이런 게 아니어도 그냥 이런 게 느껴진다니까. 저는 최근에 무빙이라는 드라마 보면서 아 이거 장애인 드라마 다 그 슈퍼 초능력자들이 겪는 그 삶의 고민들이 너무 장애인들이 실제 사회에서 그냥 겪는 것들과 고민과 다 있다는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걔들이 정말 온갖 능력들이 다 있음에도 어쨌거나 사회적 소수자로서 핍박받고 도망다니고 숨어다 어 숨기고 이래야 되는 모습들이 너무 공감이 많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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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뷰티 인사이드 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게 자고 일어나면 남자 주인공이 계속 얼굴이 바뀌어요. 내가 오늘은 여자도 됐다가 남자도 됐다가 뭐 청각장애인도 됐다가, 근데 내가 매일 얼굴이 이렇게 바뀌는 이상한 사람인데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도 돼? 약간 이렇게 하면서 두 사람이 결국 사랑을 해가는 이런 얘기인데 보면서 너무 저게 장애인 같은 거예요. 사실 뭐 그게 실제로 있으면 장애인이겠죠. 뭐 장애 등록되겠죠. 하니까 구체적으로 장애인이 묘사가 되지 않더라도 장애 감수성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작품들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특별히 어떤 주제를 살리지 않아도 돼. 그냥 친구 중에 한 명 시각장애인인데 그냥 뭐 똑같이 나하고 같이 여행 다니고 같이 뭐 놀고 먹고 그냥 그저 그냥 장애인인 건데, 장애인이라는 언급도 사실 필요 없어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그냥 그 상태 그대로 그냥 화면에 잡히고 묘사가 되는 게 궁극적인 우리의 이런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그래 맞아.
외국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행인?
맞아요.
이런 사람들 휠체어 타고 지나가고 흰 지팡이나 안내견 지나가고, 장애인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이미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마마미아 보셨어요? 춤추고 노래하는 장면이 있어요.
맘마미아. 네.
예, 식당에서.
네.
거기 보시면 휠체어 타고 춤추는
<laughs> 근데 실제 우리 삶은 그냥 이런 거니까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일상 속에 한 그냥 누군가의 일상 속에 한 조각일 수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근데 우리나라의 모든 화면을 보면 함께 살고 있는 장애인을 얼마나 고려하지 않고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지가 저는 느껴지는 게, 보면 이제 식당 전경이 뒷 전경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그러면 저는 장애가 있는 당사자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내, 제 눈에 너무 잘 보이는 게 저 식당은 나는 못 가겠네.
어. 아.
이게 정말 그 가는 비에 옷 젖듯이 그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턱 두 개 있는 곳에는 이렇게 경사로가 있는 식당이라든지 이런 거 그냥 풀, 풀샷을 잡을 때도 뚝 잡아주면 저는 그런 것도 굉장히 유심히 보이고, 어, 저 건물은 내가 갈 수 있겠네.
음.
많은 그 시청자들은 각자 자기의 입장에서 또 그걸 보거든요. 여성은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노인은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다양한 상황에 놓여 있는 시청자들은 자기 상황에서 그걸 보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건물에서조차도 장애인을 고려한 건물이 나오면 굳이 우리가 얘기 안 해도 그런 화면을 계속 노출하면 어 그냥 저런 데는 경사로를 놓는 게 당연한 거구라는 인식을, 그게 사실 장애 인식을 제대로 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니까요. 맞아.